자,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자, 오늘은 배 만들기 이제 새로운 상자랑 이제 호박보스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다고 해서 할로윈 이벤트죠, 이게.
네, 그죠.
다음 할로윈 이벤트가 출시되었다고 해서 이제 해보도록 합시다. 상자는 저희가 지금까지 있는 상자가 총 18개였는데 지금 19, 20 이게 두 가지 상자가 새롭게 출시가 됐다고 해서 이제 상자 두 개를 찾아볼 거고요. 그리고 나도 좀 줄래.
나 춤이 없어.
그리고 호박보스, 마지막 호박보스 아이템 얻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가봅시다. 일단 갑시다. 출발합시다.
아, 뭐야, 나 탔어.
오케이.
아, 안 돼, 나 떨고 가.
아이씨. <laughs>
네.
당신은 무너졌습니다.
자, 이거 배 나중에 또 가면 되니까.
이 수상하게 생겼죠?
뭐야.
게임.
와, 이거 엄청, 뭐야. 저 뭐 열렸어요, 밑에.
아, 저거 함정이에요. 여기 게임기 있거든요?
아, 예.
이제 일단 작아지는 약을 먹으세요. 작아지는 약 필수예요.
작아지는 약. 오케이. 여기서 작아지는 약. 파란색이죠? 파란색 걸 없는데요?
또, 네, 여기 있는데요? 운전석 쪽에.
운전석 중앙.
아, 여기 있네요. 오케이, 먹었어요.
그리고 피플씨 이거 눌러보세요. 이거.
빨간색요?
예, 여기 제 서입니다. 밑에. 피플 점프 뛰면 안 돼.
어이!
피플 점프 뛰면 죽는 거야.
점프뛰면 죽는다고, 이거. 아, 이 게임을 해야 돼요?
네, 저 위에 있는 거 닿으면 죽어요. 제가 뭐 던지거든요?
아, 미니게임이구나. 지금 뭐 하는데? 지금 왔다 갔다 거리는데, 그냥.
지금 게임
뭐야, 사고 나왔다. 텔레비전에 사고가 나왔어요.
텔레비전.
내가 나온다.
뭐야, 선우도 나왔다.
정말 좋겠네.
왜 아무렇게 불러요, 아이씨들. 전부 다. <laughs> 너를 왜 그렇게 아무렇게 불러?
<laughs>
어이구, 어이구. 아, 이거 속도가 없어도 되겠다, 근데 이거. 엄청 쉽네.
어? 아니야, 저거 지금 1단계잖아.
아, 단계가 있습니까, 이거?
당연하죠.
와, 이거, 그럼 몇 단계까지 해야 됩니까?
애가 이게 1단계하고 3단계가 4단계까지 있는데 마지막에 애가 샷건처럼 흩뿌려요.
아, 그럼 이거 또 노란색 됐다.
단계다.
2단계 시작. 이거 속도가 이거 없어지는 거 아니야?
와, 근데 피플 렉 안 걸리네?
렉이 왜 걸려요?
나도 안 걸리는데?
나 핑 엄청 높은데. 나 갑자기 핑이 200에서 500으로 갑자기 펄쩍 뛰었어.
당신이요?
네.
왜 그래요?
전우님 사망.
오, 씨발.
이거 사탕 그 효력 끝날 때까지는 끝나는가?
중간에 좀 있으면 멈추긴 할 거야.
오, 빨간색 됐습니다. 빨간색.
3단계다.
3단계.
나도 해봐야지. 뭐야, 추적이야?
오, 뭐야, 유도인데?
아닌데? 내가 맞박사 하는 거지.
살짝? 살짝 유도하냐?
아, 그냥 움직이는 블록이네.
아니야.
아까는 그냥 떨어졌다며.
엄청 쉽네.
오, 좀 쉽네 그래도. 오, 뭐야, 4단계다.
4단계다.
우와.
오야.
무슨
땡, 끝났습니다.
어, 뭐야.
오, 상자, 상자, 상자.
나도 먹어야지.
떼레레레 떼. 오케이. 상자 250골드랑 이게 상자를 얻을 수도 있네요 이거. 좋아. 다음 상자 먹으러 출발. 이 맵이에요?
예, 근데 여기 번개 있으면 조심하세요.
아, 토네이도 번개. 번개 맞으면 죽나요?
예. 맞았다.
오, 어떻게 하는 건가요? 번개가 바로 우리 옆에 떨어졌어. 오! 오, 운전 잘하노.
여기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면 저기 있습니다.
오, 뭐야, 이거 상자 얻기 진짜 쉽네? 우와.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상자 얻는 거는 끝이 났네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맵 사이에 보시면은, 자, 요렇게 쫓겨난 집이 있습니다. 쫓겨난 집이 있는데, 요 집은 무엇이냐면은, 요 집을 똑똑똑 누르시게 되면은 친구가 사람이 나오는데, 요 사람이 나오면은 이제 캔디를 얻을 수가 있고, 손이 나오면은 이제 죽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요거는 한번 얻고 나서 집이 사라지니까 얼른 얼른 이제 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우와! 손 나와서 다 갇혀 먹었어요. 우와!